자, 이십이 번. 이십이 번의 그림 잘 보세요. 이 지족션 이 경매만화 그림인데 입찰 보증금을 날렸던 물건이 경매 취하되면은 십 퍼센트 돌린다, 안 돌린다? 돌려줍니다. 돌려줍니다. 지난번에 공장을 낙찰받으라고 어떤 좀 나이 드신 할머니가 법정에 왔어요. 내가 직접 봤어요. 봤는데 공장을 김해 공장, 함안 공장 두 개를 이게 쓰려고 하다가 김해 쓴다 하는 거지 함안 공장 번호를 써요. 그래서. 그죠? 함안 공장이 예로 김해 공장이 이십억짜리고 이건 십억짜리인데 김해 공장 이십억 쓴다 하는 거를 함안 공장에다 이십억을 써야 됩니다. 그럼 됩니까? 안 됩니까? 큰일 났죠?
계약금 떼.
어, 그래갖고 뭐 계약금 한 일억이 들어가 있는데 본견에 그 십억이 주고도 아무도 안 들어올 건데 지가 사나니까 이십억 주고 산다고 해놨으니까 난리 난 거 아닙니까 지금. 그래 어디 갔다고요? 병원 갔어, 병원. 어, 그래갖고 이제 십억까지 때렸는데 삼십, 십억 때렸는데 한 칠억, 팔억 되니까 막 취하시기 뵀어요. 그래갖고 이제 법원에서 입찰보증금 찾아가서 바로 막 병이 나서가지고 바로 그냥 <laughs> 택 타가지고 일억 찾아갖고 갔습니다. 취하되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차해갖고 명확 불허 결정 받기는 참 쉽지 않아요. 근데 보통 보면은 대부업체나 그 다음에 새마을금고나 이런 데서 경매한 거는 신한은행은 잘 안 할 거라. 근데 이제 조금 이제 이금융권 비슷하게 이런 데서 낙찰 들어간 거는 어떻게 다 잘하고 다시 그러면 경매하려고 하면 경매비용 또, 또 들어야 되죠. 시간 또 걸리죠. 그런 거를 감안해 줘가지고, 어, 좀 취하를 하고 다시 넣으면 좋겠다. 갈 때는 어찌해야 됩니까? 여러분 새마을금고 갈 때는 그냥 가야 됩니까? 눈물을 팍 흘려가야 됩니까? 어? 이사장을 만나갖고 눈물을 막 딸고다 눈물을 흘려가지고, 그죠? 어, 이래가지고 이제 흘려야 됩니다. 어, 그래 치아를 씌우고 다시 하는 경우도 있다. 자, 오른쪽, 오른쪽. 반값 이하 낙찰이 일 년에 팔천백 명인데 그 중에서 또 보증금을 날린 입찰자가 일 년에 삼천사백 명. 와, 많다, 그죠? 많아요. 참. 이 뭡니까? 이거, 이거 말 모습, 이게 무슨 모습입니까, 이거? 응? 에이고, 에이고 하죠. 어, 그래서 <laughs> 생각나는 게 이네. 우리 그, 내가 신한은행 지임자 할 때 거래처인데, 제조업체 거래처인데, 법인이 저 창녕에 공장을 잡아놨어. 땅 사백오십 평, 농지 삼십 평. 그게 같이 묶어갖고 한 물건을 경매 넣었어요. 그것도 법인 명의로 받은 거라. 그래 결국은 오천만 원 띄었습니다. 오천만 원. 오천 몇백만 원 띄었어요. 결국. 내한테 전화해봤으면 어찌 됩니까?
지점장님 잘 계십니까? 저 옛날에 뭐, 어? 하땡땡입니다. 그거 뭐 이래 하다. 안 그러면 와서 물어보든지, 그죠? 어, 그러고 요 공장에 지금 내일 입찰이라서 지금 입찰 들어가야 되는데 막 큰 문제는 받으라고 뭐 제가 봐줍니다. 그죠? 어, 옛날에 거래처인데 사장님인데 그러면 어이구 <laughs> 안 되겠는데 명의 누구 명의 들어갈 겁니까? 개인 명의면 상관없죠. 근데 이제 제조업체니까 제조업체 명의로 들어간다. 그러면은 그거는 안 되는 겁니다. 제조업체 명의 법인은 절대 안 됩니다. 딱 되는 게 하나 있어요. 뭐가? 농지 중에서 뭐가 되겠습니까? 그러면 영농여건 불농지는 어, 된다 말입니다. 어, 그거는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도 이제 수업을 배웠으니까 요런 일이 없도록, 어, 꼭 입찰하기 하루 전에, 이틀 전에 전화를 하든지 문자를 보내든지 좌우지간 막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저하고 통화를 하고 들어가는 게 좋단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꼭 보면 낙찰 받고도 전화한다고. 보면 또 안 될 거. 소송하면 어떻습니까? 뭐 명확 불허가 소송 변호사를 선임해서 해야 되겠습니다. 사건 뭐 전화 뭐 집어 설죠. 뭐 지금 뭐 소송하려고 뭐 최소 뭐 삼백삼십, 오백오십 내놔야 되는데, 그죠? 어, 그러면 집어 설죠. 그래서 미리 물어보면 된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재매각 물건을 검색을 해봤어요. 해보니까 지금 육백칠십 개라. 많이 나와요. 많이 나와요. 그죠? 이게 막 아차 해가지고, 자, 보세요. 여기 들어가서 검색해 보면은 재매각 물건이, 자, 어디 있죠? 검색하면 경매 검색에 특수 물건에, 특수 물건에 재매각 물건 검색합니다. 특수 물건에. 그래 보면은 육백, 그렇죠? 특수 물건에 재매각 물건인데 육백팔십사 개가 나오더라. 나오죠? 어, 많이 나옵니다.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감정가를 두드리고 해보면은, 자, 보세요. 숙박시설, 숙박시설. 검색을 해보니까 백팔십억에 미납이 됐다. 그럼 얼마 손해갑니까? 뭐, 뭐, 십이억 그런 거죠. 근데 이런 거는 장난을 할 수 있겠다. 내 느낌에. 이 유동화회사에서 장난 많이 치거든요. 유동화회사에서 여기 있네. 자, 얘들이 이쪽에서 장난을 많이 칩니다. 왜 그러냐? 요거는 주로 배당 받거든요. 배당. 배당을 받으니까 배당을 받기 때문에 여기서 십 퍼센트 띈 거, 여러 보관되는 거, 그거는 나중에 배당 재단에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들어가죠. 결국 지 겁니다. 괜히 포만 잡는 거야. 포만 잡아가지고 분위기 다 떼어주고. 자, 그러면 이 돈이 어디 갑니까? 예상 배당표를 보면은 어디 가 있어요? 예상 배당표를 보면은 여기 보면은 여기 있죠. 여, 여, 여.
아시겠죠? 결국, 결국 지 거죠. 지가 배당 받는 거니까. 그래서 저, 이제 이렇게 한번 씩 한번 던지보고, 이건 어찌 잘못하면은 좀 안 좋은 말로 하면은 경매 방해죄 이렇게 이야기도 할 수 있고 그래요. 좀 조심해야 됩니다. 자, 하여튼 그런 것도 있고, 뭐 정말로, 어, 뭐, 뭐 잘못한 사람도 있죠. 정말 잘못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죠? 이런 것도 마찬가지. 특히 이런 쪽에서 많이 이렇게 합니다. 알겠죠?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경남의 공장 낙찰가가 팔십 퍼센트더라. 낙찰가율이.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공장 낙찰가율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돼야 그게 맞거든요. 팔십 퍼센트 되는 거는 삼십억짜리 십억이 떨어지니까 실채권 가지고 유동화회사 하나 이런 데서 막 이십오억이 낙찰 받아비거든. 그러니까 낙찰가율이 막 올라올 수밖에 없지. 허수가 시에 막 들어오는 겁니다. 허수가. 그런 것들도 많이 있지만은 이제 이 사람은 진짜백입니다. 오늘 이제 교재에 놓을 건데 이런 사람은 진짜 낙찰을 해가지고 미납이 된 겁니다. 그럼 이억 사천 뛰죠 지금. 어, 아주 이제 지금 문제가 생긴 겁니다. 낙찰다가. 하여튼 여러분들이 이렇게 재매각 물건에 여기에 휩쓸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겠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이십삼 번. 자, 열한 시 오십 분이네요. 자, 십 분 쉬겠습니다. 상남의 상가를 이야기하는데 십 분 쉬겠습니다. 이십삼 번 보겠습니다. 이십삼 번. 상가입니다. 이제 상가로 넘어왔어요. 우리 상원의, 어, 주상가, 주상가인데 여기에 있는 상남동에 있는 요, 어, 상가는 아파트가 육천이백 세대입니다. 톨성 상가인데 전국에서 오 대 한답니다. 대단위 중에서는 오 단위. 그럼 한강이남에서는 넘버원 대단지입니다. 육천이백 세대. 거기에 있는 이제 주상가입니다. 성원에. 상가인데 지금 절반에 떨어졌다. 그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이에 이칠육이. 자, 이십이에 이칠육이 봅니다. 자, 요 상가가 있습니다. 상가가 상남동에 아주 뭐, 그죠? 아직까지 등기가 안 되네. 그죠? 야, 이게 지금 리모델링 한다고 난리인데 지금 삼십 년이 넘었는데 <laughs> 등기가 안 돼. 이게 자, 봅니다. 일단은 이제 전용이 일곱 평인데 삼억 삼천인데 일억 육천팔백에 오십일 퍼센트다. 괜찮은 거죠? 일단 이 정도 같으면은, 막 이 정도면은 막 반값에 주겠다. 반값에. 주상가 잘 아시죠? 그죠? 어, 이게 막 있습니다. 아주 일 층은 장사 잘 되죠. 근데 이 층, 이 층은 주로 뭡니까? 주로 옷가게, 그죠? 옷가게인데 이게 이제 그나마 이 육천 세대가 있-, 옆에 있으니까 이렇게 살라는 거지. 이 세대가 뭐 오백 세대 대비 뭐 천 세대 되면 요놈만 지금 이제 슬럼화 됐죠. 이 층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상가가 아주, 아주 큽니다. 그죠? 육천이백 세대. 이게 지금, 어, 요서 요까지입니다. 요까지인데 이게 육천이백 세대, 육천이백 세대. 지금 여기 저게 주상가, 그죠? 어, 굉장히 많습니다. 많고, 여기 보면은 이제 오천오백짜리가, 오천오백짜리가 지금, 어, 전세가 삼십만 원, 월세 삼십만 원, 그죠? 이천이십 년 구월 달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쭉 보면은 전세권이 있고, 이제 자, 요렇게 이제 뭐시 지저분하게 이렇게 막 있을 때는 주로 이리 보면은 조금 어려워요. 어렵고 여러분들이 건물 등기부 해갖고 제일 마지막에 뭡니까? 한 장짜리 뭐죠? 한 장짜리. 요약에 보면 돼요. 요약. 요약 보니까 소유자가 두 명인데, 이 말이죠. 어, 최 씨가 두 명, 아니다. 한 명인데, 그죠? 최덕봉 씨가 한 명이 소유자인데, 소유자인데 압류가 있고, 전세권이 있고, 압류가 있고, 전세권이 있고, 압류가 있고, 경매가 있고. 자, 그러면 어찌 됩니까, 이게? 인수가 세, 어디노? 압류가 있는데 들어왔다. 선순입니까, 후순입니까? 응? 압류가 있는데 또 있는데 전세권을 설정했다. 그럼 인수가 맞습니까, 틀립니까? 여기에는 사업자 등록이 이천이십인데 인수라 해. 인수. 인수라 해놔놨고, 여기에도 인수. 그죠? 그러면 요거도 인수. 인수라 하는데 왜, 왜 인수죠? 자, 요럴 때는 우리 잘 모르니까 저는 이렇게 봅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를 먼저 건드려 봅니다. 건드려 가지고 사법보장 어떻게 해서 하고 있는지. 자, 요 보니까 최선순위 설정이 이천이십이 년 이월 달이고 요거는 사업자는 이천이십 년이고, 그럼 누가 빠릅니까 지금?
사업장 빠르죠.
근데 이걸 이천이십이 년 했죠? 이월 십사일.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사일. 건물 등기부에서는 이거 살아있는 것, 이게 살아있지 않나 이거? 자, 요거를 따지면은 이게 인수가 맞죠? 이 두 개만 따지면. 그럼 이거 따지면, 이걸 따지면은 후순위 아닙니까? 자, 그럼 이천십사 년 오월 달에 천안시 북구는 한번 보자. 여기, 어, 등기부 등 보자. 이천십사 년 오월 달 등기부. 성원기업의 압류다. 성원기업의 일 번 성원기업의 압류다. 상호 변경. 자, 다시요. 소유자가, 소유자가 성원토건하고 성원통원 주성원 성원기업 서희가 있는데 성원기업을 바꿔가지고 성원기업을 바꿔서 본점이 이전되고, 이전되고, 그 다음에, 어, 가압류는 해지가 됐고, 이거는 압류회사 정리가 있고, 성원기업 주식회사에 압류가 있다. 이 조금 애매하네. 지분이 이전되고 압류가 아직 살아있다. 자, 이게 이제 살아있다고 보면은 이거를 말소 기준 권리를 하면은 아까 그거는 후순위 되는 거고, 알겠죠? 이거를 아니다 그거 지금 사법보좌관은 아니다. 이거는 아니다 그거 지금 인수를 하죠. 이제 조금 이제, 어, 낙사를 받으면은 그냥 주지 마시고 한번 싸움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인수가 맞는지 안 맞는지는. 자, 일단은 여기 보니까 하여튼 예상배당표에는 지금, 어, 사법보좌관 이야기대로 요거는 인수가 오천오백 원 있다. 기-, 기본적으로 오천오백 깔고 있으니까 아까처럼 제 해석처럼 아 그건 아니다. 아니고 이천십사 년인가 그거를 말소 기준 거리를 보면은 요거는, 어, 후순위 전세권이라서 소멸해야 된다. 또 이렇게 보면은 또 여러분 도움 될 수가 있어요. 하여튼 좌우간 이렇게 해서 지금 있는데 이, 이 상가가 지금 옆동이, 옆동이 육천 세대가요. 지금 리모델링 한다고 조합이 섰습니다. 서가지고 지금 이제 시에서 그 인가도 조합 설립 인가도 받고 했는데 지금 리모델링 다 이런 것 같아요. 재건축은 완전 부사삐는 거죠. 리모델링은 부수진 않고 수평을 가고 조금 삼 층까지 올라가고 뭐 이런 겁니다. 그죠? 분양을 받고 이런 건데, 지금 대체적 이야기는 경비가 부수는 거 새로 짓는 게 더 싸대요. 지금 그렇게 이야기 나온대요. 그럼 전에 그러면 한 이, 삼 년 전에 가격만 시를 올리고 리모델링 한다고 조합하고 만들어갖고 그 사람 뭐 되느냐? 투기 세력이 아니냐, 이렇게 보는 것이 많은 사람들의 의견이 있습니다. 예? 있으니까 어, 그 지금 가격이 올라갔다가 지금 빠꾸갖고 막 내려왔어요. 성훈 아파트 가격이 리모델 한다 해가지고 거의 뭐 예로 뭐 사억짜리, 어, 사억쯤 가던 그 아파트가 육억까지 갔다가 다시 지금 사억으로 빼가고 그랬어요. 지금 리모델링이 뭐 한다 해도 경비가 지금 많이 이게 그렇게 시-, 어, 쉽지 않은가 봐. 새로 부사는 게 더 낫지 않느냐, 경비상으로 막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고 상가는, 그럼 상가도 분양을, 이 상가하면 리모델링 될까 안 될까 이것도? 어? 해도 큰 혜택이 없겠죠, 그죠? 상가는 세대 뭐 비슷한 세대에 똑같이 움직이는 거니까 상권이 중요한 거죠, 상권이, 그죠? 어, 중요한 거고, 상가는 상권이 하락하면 별로 재미가 없죠. 그죠? 어, 그래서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해서 일단 인수인데 인수가 맞는지는 제가 조금 의문이 드네요. 자, 넘어갑니다. 근데 이제 예로 이 현금 청산 받아비면 좋겠죠. 그죠? 그럼 예로 한 뭐 내가 한 일억 한 팔천이나 칠천 줬는데 삼억 삼천 현금 청산을 받는다. 나중에 결론적으로. 그러면은 거의 뭐 금액이 배쯤 되니까 괜찮은데 이 상가 분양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게. 그래서 굉장히 고민해 봐야 돼요. 이런 투자하시는 분은. 자, 이십사 번. 장사가 잘 되는데, 자, 보통 장사가 잘 되면은 사업자를 이천십팔 년에 했으니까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자, 우리 상위법은 주택은 이 년 플러스 이 년이죠. 우리가, 어, 문재인 정부 때 임대차 삼 법 해가지고 큰 게 뭡니까? 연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이 년 플러스 이 년. 또 하나 뭐죠? 계약갱신 청구권이 이 년 플러스 이 년. 그 다음에, 어, 상, 인상률이 오 퍼센트. 또 하나가 뭐 있노? 응? 또 뭐가 있죠? 임대차 삼 법. 임대차 신고. 자, 좌우지간 상가는 오 년 플러스 오 년입니다. 한번 임대를 놔면은. 그래서 상가가 지금 아이엠에프 때는 아주 저기, 저기 코로나 때도 신설되고 뭐 좌우전 상가들이 많이 다운됐죠. 상가가, 어, 상가 월세가 많이 다운됐는데 임대를 안 놔는 이유가 한번 놔버리면은, 놔버리면 십 년간에 오 퍼센트밖에 못 올려요. 매달. 매년 올려봤자. 오 퍼센트밖에 못 올리니까 이제, 어, 근데 지가 돈을 한 십억, 이십억 줬는데 월세를 작게 받아버리면은 십 년간은 꼼짝 못하니까 임차인한테 그냥 잡히가 사니까, 어, 이제 그런 문제 생기죠. 그래서 이제 월세를 뭐 많이 받고 싶은데 줄 사람은 작게 주고, 그 지금 저기 뭐, 뭐 전국의 상가가 다 그렇죠. 지금 상가가 뭐, 뭐 광교역부터 해서 전부 다 상권이 지금 난립니다. 일층 상가도 임대가 나왔고 난리예요. 지 돈은 이십억 투자했는데 거기에 맞춰서 임대가 들어와 있는데 임대는 안 들어오고 많이 받은 게 안 들어오고 줄 사람은 쫙 자기 주라고. 그러니까 지금 임대도 못 났고 난리예요. 자, 근데 여기 보면은 여기에 보면은, 어, 명륜동에 이 삼십억 상가가 있는데 오천오백만 원 인수라는 이 사람 잘 봅니다. 인수. 인수라는 거 있죠. 인수. 자, 이십이에 일공오일이사. 자, 이제, 이제 이런 질문이 들어왔어요. 여기에 혜화역 서울대 병원 바로 뒤에 이 상가인데, 요 상가인데, 이게 이제, 이게 뒤에 아마 호프점 비슷하게 있는가 봐요. 혜화문고 뒤에. 여기에 이제 장사를 하는가 봐요. 이 영업을 하고 있는데, 이게 흐르면서 비지 장사가 굉장히 잘 된대요. 그 이제 저기 우리 혜화역 옆에 뭐, 뭐 연극 이런 게 많죠. 연극하고 뭐 문예인들이, 문화인들이 많습니다. 이게 연예인들도 많고. 서울대가 어디고? 음, 서울대 있네. 자, 서울대, 우리 이제 서울대학교 병원, 병원의 뒤에 이쯤 됩니다. 이쯤에. 자, 여기에 이제 전세를 든 사람 입장을 잘 봅니다. 자, 이거 잘 보세요. 이 땡땡씨는 이천십팔 년도 사업자를 해서 오천오백에 백오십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했고, 그 다음에 설정은 이천십구 년 됐고, 자, 그런데 문제는 이분은 장사가 너무 잘 돼요. 나가기 싫어요. 근데 자기가 배당 요구를 해버렸죠. 배당 요구하면은 낙찰되면 나가야 된다, 안 나가야 된다? 나가야 되죠. 안 하면, 배당 요구 안 하면은 십 년간은 안정적으로 장사하면 되겠죠. 근데 내가 그랬어요. 아이고, 배당 요구 했기 때문에 나가야 되겠다. 집주인이 낙찰자가 나가라 그러면은, 근데 배당 요구하면은, 어, 자기는 임차권의 소멸이거든요. 어, 임, 임차권의 소멸이니까 나가야 됩니다. 선순위라도 나가야 되는데, 그래서 내가 이 낙찰이 됐대요. 됐는데, 자, 그러면은 이분이 미납될 수 있다. 다시 또 미납이 돼버렸어요. 미납이 됐어요. 그럼 떨어집니다. 떨어지다 보면은 십오 떨어지니까 또 누가 또 골치 아픕니까? 떨어지면. 이 경매 넣은 사람 골치 아프죠. 여기서도 골치 아픕니다. 여기서 지금 이민하고 있잖아요. 지금 돈이 벌써 지 돈이 한 뭐 많이 들어갔는데 떨어지니까 취하를 하면 될까 안 될까?
지 마음이죠. 어, 오의 마음이죠. 어, 아까 대부업체 마음입니다. 대부업체가 취하를 해버리면은 이 경매 취하가 되면은 좋은 점은, 자, 이 사람은 아까 돈이 얼마 들어갔죠? 지금 이억 사천 잠겼죠. 이게 또 튀어나옵니다. 환급이죠. 이걸 우리가 경매 예납금 환급이라 이렇게 부르는데 이제 환급이 돼요. 아까 했죠. 하만의 할머니가 <laughs> 병이 나왔다고. <laughs> 이분도 지금 병원 가 있어요. 지금 낙찰받고 지금 이억 사천 뛰었으니까 병원 가 있을 건데 취하되기를 기도하고 있을 겁니다. 또 아까 임차인도 빨리 취하되라. 취하되면은 이제 다시 경매되면은 그때는 배당용으로 나갑니다. 그래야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영업을 할 수 있으니까 이제 그런 사태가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경매가 이 취하되기를 기다리는 사람이 많고 또 취하가 또 잘 되고 있어요. 여기서도 보고 이제 자기는 이억 오천 플러스 자비 수입 잡았죠. 이제 수입 잡았으니까 여기서 자기는 경매 넣은 사람은 여기 플러스가 돼서 기분이 좋은데 자꾸 떨어지니까 이게 이제 문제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를 무시하고 막 취하를 하고 다시 경매해야 되느냐 이제 그런 고민에 빠졌을 거예요. 어, 경매 넣은 사람은 아주 심각할 겁니다. 자, 그 정도 하시면 되고요. 자, 넘어갑니다.